라이트. 뭐야? 이러고 시작해? 개인 탈출구? 맵이 있네? 어디로 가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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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소리를 내면 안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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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호호. 얘 긴장되는구만. 음. 음. 아, 테트리스 해야 돼? 도끼도끼 도끼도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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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씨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그럼 배그 같은 건가? 파인애플 통조림? 오씨 이씨 개새끼 개새끼 어 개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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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어, 튀 튀 튀 튀 튀 튀 튀 튀 튀 튀. 아, 조용히 닫으면 안 돼. 그냥 닫아버려야지 정말. 어우 씨발 깜짝 놀랐네. 이걸 몰서 어떻게 싸우라는 거야. 음, 갑자기 오줌 마려운 느낌이야. 아니, 나 말고 사람이 없나? 지도? 여긴데? 아니, 총 없어 총? 아씨, 두 번째 무기. 뭐 공격력이? 아, 존나 쓸모없는 건데. 아니, 쓰레기통밖에 없어. 내가 이런, 너무 이런 쪽으로만 다니나? 어허, 뭐 갈 수가 없잖아. 좀비 드라마 전문가가 여기서 헤맬 순 없지. 위로, 위쪽으로 통해서 가보자. 아, 베스 베스 베. 씨발.
아, 저걸 해야 되는 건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어떤 미친 새끼. 현장 점검을 저걸 하라는 거야, 뭐야? 아, 저걸 하라는 거구나. 아이씨. 어, 씨발, 뭐야? 저기 사람 있어. 사람이 아니라. 하, 가슴 답답해. 응? 아, 씨발. 저 소리 보소, 씨. 이를 꽉 깨물게 되네. 아니. 고철, 고철. 고철은 어디든 쓸 수 있지. 잠만. 아, 나 진짜, 씨. 아, 가슴 답답해. 뭐야, 못 봤는데? 저 뭐 있는데? 암살 한번 도전해보자. 빠스! 빠스키. 어우씨. 피해? 리빙쳐? 뭐야, 뭐야, 뭐야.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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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죽잖아. 안 죽잖아. 개새끼야. 대가리, 대가리. 막았쥬? 좋아, 이 새끼야. 오, 좀비를 죽여도 아이템을 주네. 헌옷. 아, 일단 개쓰레기 같은 거밖에 안 나오네. 아니, 보통 차에 뭐가 있고 그런데. 아씨, 뭐야. 아씨, 또 있어, 씨. 이걸 붕대를 드나? 어, 배그처럼? 뭐야, 체력을 왜 이러? 어, 뒤에 사람 있어? 무슨 소리야? 사람 소리인데? 이 채팅할 수 있나?
F로, F로 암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암살. 아주 쉽죠? 아, 쉽죠? 자꾸 왜 하는 거야? 오타쿠처럼. 아, 그래. 암살이네. 오, 붕대. 붕대 퀵슬롯. 한번 버리고. 아니, 원래 이런 데 아이템이 있기 마련인데. 아이씨, 또 있어 저기 씨. 하나 있으니까 암살로 조지자. 암살. 제발 아이템! 아, 정말. 저 사람 소리인데 이건 백 퍼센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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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이 씨발 새끼. 뭐야? 저거 뭐야? 이건 뭐야? 아, 아, 이거 이게 그거네. 이런 젠장. 아, 어차피 어차피 이 새끼들은 못, 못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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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어, 씨발. 뭐, 뭐, 뭐. 어, 어, 아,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 아, 이렇게 답답해 게임이. 내가 답답한 건가? 어, 어. 잠깐만. 이거 뭐 어차피 못 올라오니까. 아, 나 새끼. 뭐야 이건? 어, 뭐야? 아니, 씨, 좀비가 어떻게 위로 올라와? 펫 동물병원? 한번 가볼까? 아씨, 개빡치네. 아, 또 있어, 씨. 체력이 안 차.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이 새끼 일단 죽이고. 아, 정말.
오염 발원지. 상가 건물. 찝을 못하나? 위치 지정. 여기다. 이렇게 해서 빠르게 가보자. 그때 약간 이미 조진 느낌인데. 아, 딴 데로 갈래. 인정할. 내 목소리가, 어, 씨발. 여긴 없겠지? 좋아. 뭐? 아씨, 또 있어 저 새끼. 오오 씨발, 사운드. 사운드 개 같은 거 보소. 에이, 뒤에 뭐 있는 거 같아. 씨, 개짜증나. 족같은 느낌 저거. 없네? 야, 어, 뭐야? 박스? 아니, 사람 죽은 거 보니까 다 털어갔는데? 아이, 겁나게 오래 걸려. 오, 오, 뭐야? 아, 아, 개, 그지 같은 거밖에 없쥬? 개, 그지 같은 거밖에 없쥬? 음. 아니, 사람을 한 번도 못 봤어. 오십 미터. 아씨. 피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이 새끼는 잡아야 돼. 이 새끼는 잡아서 암살로 주워. 아으, 징그러, 씨. 뭐야, 없어?
뭐 없어? 아니, 이럴 때 딱 봐도 있을 것 같구만. 아, 이 새끼 정말. 에이, 기분 나쁜 새끼들. 여기 한번 쓱 보고. 없네. 아, 나 어차피 절로 가야 돼. 아이씨. 하, 정말. 총도 없고. 아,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지나? 좆됐다, 좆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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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뛰어. 어, 뭐야, 뭐야, 탈출구가 있어? 뭐야, 이거? 아, 탈출구가 있는데. 뭐, 뭐, 그냥 탈출할까? 뭐야, 탈출이 안 돼. 아, 뭐야, 이 새끼. 돌도 던져, 이 미친놈이? 미친놈이, 씨. 사람 아니야? 아, 그냥 탈출할래. 상가고 나발이고. 아이, 꺼지라고, 이 새끼야. 아, 아! 아니, 지금 체력이 없어요. 선생님들. 어, 소름 끼쳐. 아, 여기 또 뭐야, 이 새끼. 아이, 뭐가 존나 이렇게 많아. 꺼지라고, 새끼야. 아이씨, 다 막, 다 빗맞아, 씨. 아이씨. 아, 어, 빨리 탈출할래. 그냥 탈출. 어, 어. 싸워야 해. 어, 뭐야. 어, 어, 잠깐만, 안 돼. 이거 좆됐다, 야, 좆됐다. 여기까지 왔는데! 잠만요, 선생님들. 아니, 코앞까지 왔는데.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요. 잠만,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선생님들, 전 없습니다. 없죠? 여기 오지 마. 저리로 가. 그렇지! 아, 좆됐네, 이거. 그래, 저리로 가.
아이씨. 암살. 암살. 야, 다들 필요 없고 탈출만 탈출만 하게 해주세요. 조용히 살다 가겠습니다. 이런 썩을 진짜 씨. 어떤 미친놈이 자꾸 돌을 던지는 거야. 씨, 개새끼야. 너 죽고 나 죽고다. 새끼야. 새끼야. 아, 좋됐어, 좋됐어. 빠, 어, 이야. 빠, 새끼야. 빠, 새끼. 어우, 어, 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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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나도 가야지. 어. 야, 이 새끼야. 아, 네! 나 죽었어! 야, 쟤 나 때문에 죽겠는데? 아, 정말. 야, 이거 재밌는 거 맞냐?